원래 30인가 40인가 수익이었는데 원래 마이너스 20으로 또 마무리하고.
어, 어, 어.
<laughs> 근데 진짜 열받대. 아,
음. 원래 그게 제일 안 고쳐진다.
병이다. 진짜 병이다.
결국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잘 될 때는 누구나 잘 지켜낼 수 있거든.
어, 어, 어.
근데 안 될 때 지키는 게 결국 실력이라서.
이게 그러니까는,
나도 마이너스 아침에 보잖아. 그러면 오후에도 보고 싶고, 아니, 똑 뻔히 이건, 아, 이거 먹을 수 있는데 싶은 게 있잖아.
음, 그치.
근데 그거를 먹는다고 해도 다음에 또 한다니까. 다음에 잃으면은. 그러면 그 다음에 잃거든. 그러면은 결국 오후에 했는 거 합산해 보면은 에이, 안 하는 게 맞았네.
음, 음.
이 생각이 든다니까.
그치, 그치.
어, 어.
예, 그치. 맞아. 아, 아는데 그게 잘 안 되네. 진짜 안 되네.
음.
자꾸 빠지네. 뭔가.
그러니까 네가 그전에는 수익 잘 볼 때는 뭐 안 보면 되지 하고 안 봤을 거야, 분명히.
음, 음.
근데 손실 보면은 원래 마음이 급해져서 그렇다. 극복해야지, 그걸.
그치.
어차피 손실 보는 구간도 있고 수익 보는 구간도 있을 건데.
아, 그러니까 요새는 그러니까 너무 안 된다 싶으니까는 이게 그러니까 계속 또 괜찮았어.
음, 음,
또 며칠 괜찮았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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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또 오전에 계속 그래가지고 살짝 또 자신감 또 살짝 올라오대.
어, 어.
그리고 또 오후에 손댄다 아이가.
<laughs>
<laughs> 자꾸 악순환의 반복이고.
음.
아, 그리고 또 짜증나고. 그래서 또 하루 또 짜증나게 마무리하고.
그럼 지금 5월도 좀 안 좋겠네.
<laughs> 안 좋지.
어. 그러니까 사올 거 있고 5월 가야 되는데 그냥.
그러니까 그게 이게 차라리 누적으로 생각하면은 또 더 열이 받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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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빨갛게 물들어 있었는데 그게 싹 다 날아가 버렸다는 생각에 아, 이게 내 본 모습이 아닌데 이런 느낌이 딱 들면서 자꾸 아, 왜 이러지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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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요새 왜 이러지?
음, 음,
이러면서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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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뭔가 좀 수렁에 빠지는 늪에 빠지는 느낌.
음, 음,
아, 아, 머리 아프다 요새. 그냥 좀 뭐지 좀 그것도 있는 것 같다.
음,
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압박이 있다, 이가 약간.
음. <laughs> 그건 내가 처음부터 가지지 말았다, 이거.
아, 근데 이게 안 사라진다.
어,
왜 공개를 해야 되니까 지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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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공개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차라리 이게 포기를 해야 되나 지금 이 시점에.
아니, 니네 어차피 지난주에 나 안 올리길래, 이만 일단 포기하겠다 싶어갖고, 패스할랬더만. 올렸대.
아, 이거 진짜 이거 올렸는데 포기를 해야 되나 싶다 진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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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꾸 그게 뇌를 더 망치는 것 같다.
음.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압박을 많이 받을 줄 몰랐는데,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고, 뭔가, 압박에 시달린 그게 결국은 원래 4월이 지나고 나면 4월 거 있고, 5월을 빨간불로 채워나가면 되거든.
그 압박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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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네 말대로 4월부터 다 보여줘야 되니까 계속 이게 누게 되는 느낌을 가지는 거라.
그래. 계속 파란 게 끝없이 늪에 빠져 있는 느낌 있잖아.
<laughs>
그리고 이거를 짧게 짧게 해서는 만회가 안 된다 이런 생각에 자꾸 뭔가 큰 거 한 방을 노리게 되는 거야.
어, 어, 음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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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리고 뭐 2% 3%에 만족을 해야 되는데 자꾸 5% 이상을 바라보고 알면서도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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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막상 먹을 구간 있었는데 안 먹고, 어, 어, 어,
그냥 거기서 끝냈으면 돼. 평소에 잘 나갈 때는 분명히 끝냈어.
음, 음,
근데 그게 잘 안 돼.
음,
그리고 상한가까지 갔거든.
음,
상한가까지 갔어, 그게.
음, 음,
근데 한 5%를 먹었다. 아씨, 그게 상한가가 풀리는 걸 보면서도 다시 말겠지.
음, 음.
이러고 있다니까. <laughs> 평소 같으면 오씨 빨리 던져야지 이래 던졌을 낀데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음,
말겠지 이러고 있다니까. 왜 내가 왜 이런 생각하고 있지 이러면서 막 이런다니까.
음.
아,
아, 그래서 빨리 리셋을 시켜야 된다.
네,
그 니 말대로 그 수렁에 빠지거든.
어,
파란색의 수렁에. 오늘 수익이 10만 원인데, 10만 원이 막상 내가 잃었던 거에서 빼고 나면은 아무 표도 안 나.
어,
표도 안 나니까 계속 마음만 급해지는 거야.
어.
한 번에 100 이상 먹어야 되는데, 뭐, 이 생각을 가지니까.
그래서 포기,
근데 10만 원씩만, 10만 원, 20만 원, 이 정도씩만 딱딱딱 쌓여도 한 달이면 꽤 크거든.
그지,
이번 달 니는 바로 회복할 수 있거든.
그지, 크지.
어, 음,
근데 그게 안 돼. <laughs> 근데 그게 안 돼. 이상하게 그게 안 돼. 아는데 그게 안 돼. 먹을 자리를 잘 주거든, 오전에. 니 하던, 니 방식대로 다 하면은 먹을 자리를 꼭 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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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2%도 3%도 꼭 줘, 항상. 뭐 안 줄 때도 있지만, 근데 열에 한 여섯, 일곱 번은 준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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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그거를 찾아서 들어가기 때문에.
어,
그리고 시세를 주는 거, 그리고 안 하면 돼.
어, 어.
안 주면 그 달 차라리 안 하면 돼.
그렇지. 근데 줬는데 빠지면 그냥 손절하면 되는 거고.
그치.
근데 그게 기계적으로 잘 안 되지.
그리고 내가 타이밍이 안 들어갔구나 그러면 한 1, 2% 안쪽에서 그냥 끊어내면 돼.
이제 1년도 안 됐는데 뭐.
말 그대로.
음, 음, 음,
어, 어. 아니면 그냥 1%라도 보합선에서라도 아, 내가 타점이 안 좋았구나.
음,
그냥 끊어내자 하고 그냥 끊어내 뿌면 돼.
음, 음, 음,
그냥. 근데 <laughs> 그러면은 손실은 적게 수익은 좀 크게 가져갈 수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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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식으로 하면은 쭉쭉쭉 한 1, 2%라도 누적으로 쭉쭉쭉쭉쭉 쌓이지 분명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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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런 적이 있어 나도.
음, 음,
한 달 정도 그렇게 쌓여봤어.
음,
그러니까는 그때 이제 좀 많이 오만해졌지 한편으로는 좀 약간 오만한 느낌이 들 때, 어 별거 아니네.
음, 음. 어, 어, 작년에, 어,
내 니한테 좀 야식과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야 이거 손을 왜 보는데 이랬다 내가 니한테 한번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 되네 이러면서 이랬는데 아씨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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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그때 닌 전업도 생각했지. <laughs>
<laughs> 좀 약간 그렇지. 이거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했지.
음, 음.
왜 그냥 그때는 잘 지켰다. 근데 진짜 잘 지켰다.
그렇지. 잘 되니까 그런 거다, 그거는.
그리고 스탑 로스도 써가면서 쓸 필요도 오히려 스탑 로스 걸리기 전에 내가 빠져나가곤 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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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
그리고 뭐지 내가 들어간 타점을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타점이 안 좋았으면은 인정을 하고 빨리 빼버렸단 말이야 그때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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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대신에 올라가는 거는 또 분할로 매도해가지고 수익을 챙기고 적게라도.
어, 음, 음,
그리고 하루에 분명히 많이 해도 두 번 이상을 안 했단 말이야.
어, 어.
어, 그리고 적은 금액으로.
요즘 몇 번 하는데, 하루에.
한 세 번?
그렇게 많이 하지 않네. 음,
어, 겁나서라도 그래 못하지.
음, 음, 음.
어.
막 눈 뒤집히면 막 한 20번씩 막, <laughs> 그냥, 그날 하루에 완전 다 망가지거든.
대신에 이제 좀, 아, 그건 아니고.
음, 그 정도 아니면 됐다.
그건 아니고, 그건 아니고, 그냥, 아, 근데 내가 좀, 그건 있는 것 같다. 자꾸 이거를 까야 된다는 생각에, 그리고 뭔가를 좀, 그리고 극복한 걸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에, 너무 부담을 좀 받는 것 같다.
음. 손실을, 어, 음, 음,
내가 그런 거에 대해서 좀.
음.
그냥 포기를 하는 게 맞는 것
포기해라. 안 되겠으면 포기해라. 포기해도 된다.
같아. <laughs> 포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.
어, 어, 음, 음, 음,
차라리. 아, 이게, 아니다. 평소 모습을 완전히 잃고 있는 것 같아.
음,
딴 놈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.
그래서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다, 원래.
어, 아, 그 별거 아닌데.
그래.
그, 봐봐야 그 몇 명 본다고. 그리고 모르는 사람인데.
응, 응. 그 원효대사 해골물이라니까. 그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가 무슨 차이가 있고, 앞에 손실이 있고 없고가 무슨 차이가 있노. 그냥 오늘 하는 매매는 오늘 매매일 뿐인데, 계속 앞에 거 신경 쓰고, 보여줄 거 신경 쓰고, 아, 이거 사람들 뭐라 생각하겠노?
음, 음, 음.
이거 신경 쓰고.
그렇지.
<laughs> 어, 응, 응, <laughs>
어, 어. 특히 나는 생각되는 게 그런 애들하고 자꾸 뭐 경쟁식 생기고 있다, 애가. <laughs> 웃긴다니까.
응,
내가, 아, 이거 뭐지? 별것도 아니고, 이거 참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데, 이것 때문에 왜 이래 내가 신경을 쓰지?
아, 어, 어, 음, 음, 음.
아씨,
잠깐만.
그랬지.
차근차근 쌓아가라, 5월달에.
그래야지. 아, 정신 차리고 그래야지.
음, 음, 음. 장 안 좋으니까 또 오전에만 후딱딱 하는 게 훨 낫거든, 지금 장에서는.
어. 그리고 누적으로는 이제 거의 뭐 보합권이니까.
음, 음,
아, 그냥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초심으로 다시 시작해야지 좀.
음.
아, 그래도 격려 전화 주네.
그래.
우리 지조님.
아니, 이거 컨텐츠로 쓰려고 전했다. <laughs> 어?
<laughs> 씨, 뭔데 이거?